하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십시오. 아멘, 아멘. 아, 아직도 힘들어. 아직도 한번 손 들어보십시오. 아, 솔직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네요. 아, 여러분, 저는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왜 그러냐면은, 아, 우리가 작년 칠월 달에 이 가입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거치면서 지금은 그 실체가 굉장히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저는 뭐 성격도 그렇고 굉장히 좀 신중한 편입니다. 신중한 편인데 저는 요즘은 아주 기도할 때 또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자신감이 생기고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한 몇 달, 사월 달인가? 어, 사월 달인가 삼월 달인가? 이렇게 저 교회로 오는 지하철에서 어느 분을 만났습니다. 이분은 저쪽 저 송파 쪽에 있는 분입니다. 자유마을 대표식입니다. 네, 성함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남편분, 남편이 장로님이시고, 아, 이분은 권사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때 이야기를 나누다가 아, 몇 명 저 서명 가입을 하셨습니까? 여쭤봤더니 그때 한 팔백여 명 하셨다는 거예요. 혼자서. 근데 지난주에, 그러니까 어제, 어제 오다가 또 우연히 또 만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여쭤봤습니다. 몇 분 정도 더 하셨습니까? 지금 천오백 명을 넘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을 드리느냐. 여러분, 우리 에이비까지 합쳐서 칠천십이 명의 자유마을 대표님들, 또 거기에 임원들로 하신 곱하기 열둘 하면은 한 분이 천 명이 아니라 백여 명씩만 하면은 우리는 천만 쉽게 달성합니다. 그런데 왜 그러면 아직까지 달성 못하고 지금 목사님 말씀에 하면은 육백만을 좀 넘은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육백만이 한 분씩만 다 하면 천이백만 명이에요. 되는데 왜 안 하느냐? 제가 보기에는 허수가 있다는 거예요. 허수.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 우리가 내년 총선에서 이백 석 달성을 못하면은 정말 엄청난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목사님 뭐 그만두고 캐나다로 미국으로 이민 가시겠다는데, 저는 제 아이들하고 손주까지 미국 시민권자가 거의 한 팔 명 됩니다. 저는 그냥 가면 그, 그대로 갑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상황을 심각하게 보고 하느냐 하면은 앞에서 여러 연사님들 말씀하셨다시피 다시 좌파 운동권 정부의 정권이 들어가면은 그날부로 망합니다. 예. 우리는 우리 국민들의 지적 능력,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우리 믿는 성도들의 영적 수준을 높여서 미래를 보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요, 참 이 허수가 문제입니다. 허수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요 짧은 시간에 꼭 제가 올라올 때면은 짧게 하라고 또 강조합니다. 저는 별로 길게도 안 하는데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왜 우리나라가 망하지 않게 하려면은, 망하지 않으려면은 내 자녀들, 내 손주들까지 하나님 축복하신 이 나라에서 살려면, 우리 교회가 박해받지 않고 살려면 주사파 운동권 정부로 인해서 나라가 망하는 꼴을 못 보겠다는 겁니다. 저는 왜 이런데 소극적인 분들을 보면은 이해가 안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북한한테 연방제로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뒤집어지면은 제일 먼저 죽는 사람 누구겠습니까? 접니다. 예, 군인들입니다. 경찰들입니다. 두 번째가 누굽니까? 목사님들입니다. 기독교 장로들, 기독교 골수분자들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에 목숨을 걸고 저항을 해야 되는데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수없이 말씀드리죠. 예. 효자가 아니면서 완, 완전한 효자는 없죠. 효자가 아니면서 저와 또 우리 자녀들이 신앙생활한다? 엉터리입니다. 애국운동 안 하면서 나라 지키려는 마음 없이 그냥 편안하게 교회를 운영하고 교회를, 이거 저는 큰일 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꼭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직분을 주신 겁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나를 능하게 하신, 나에게 능력을 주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주신 것이니. 누구 말씀입니까? 바울입니다. 바울. 바울이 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한다. 왜 예수님께 감사하느냐?
내게 나를 충성되이 여기고 직분을 주셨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한테는 여러분 교회의 직분보다도 이 애국운동에 적극 동참하라는 직분을 주신 것입니다. 예. 이걸 감당해야 됩니다. 감당하는 분은 정말 하늘의 상급도 크고 여러분 이 세상에서 축복을 누립니다. 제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교회에 수많은 분들이 나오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축복을 이 세상에 누리면서 사는 분들 적어요. 극소수입니다. 왜 그러냐? 제가 삶을 통해서 칠십 년 이상 삶을 통해서 체험한 것은 우리 하나님의 성공 법칙은 우리의 충성과 헌신을 보시는 겁니다. 그냥 말로만, 기도만, 예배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우리가 남은 내년 사월까지 정말 전력을 기울여서 해야 되는 것은 충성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권사님처럼 천오백 명은 안 되더라도 아직까지 열 분도 못하고 계시는 분 있습니까? 정말 저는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이제 해야 됩니다. 헛수가 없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금방 천만 성도 가입 서명합니다. 예. 우리 지금 가입해 있는 육백만 명, 이분들 우선적으로 전부 자유통일당에 가입해야 됩니다. 네. 여러분, 사표가 제가 많은 사람들한테 이야기 들으면서 제일 많이 이야기하는 게 왜 우파분열이야? 우파분열 아닙니다, 여러분. 예? 국민의힘과 협조해서 같이 해서 이백 석 달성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이 우리와 협조하지 않습니다. 왜요? 아직도 이 멍청한 놈들은 우리의 힘을 모르고 있는 겁니다. 예? 국민의힘 진성당은 삼십만도 안 될 겁니다. 우리가 지금 백만 넘었습니다. 그래도 모르는 거예요. 왜? 궁금해서라도 십일월 십일 날 같은 광화문에 나와보면 아이쿠 싶을 텐데, 지난번 강서구 선거에서 어? 그렇게 많은 인원들이, 여러분 국민의힘 수뇌부가 다 나와도 몇십 명밖에 안 되는데 우리는 몇백 명이 다니면서 했는데 이거조차 모르는 멍청한 놈들이에요. 자, 우리가 숫자적으로 더 이 사람들한테 아이쿠 여기하고 협조 안 했으면 안 하면 안 되겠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사표가 된다?
여러분, 사표라는 것은 의미 없는 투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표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 국회를 개혁하고 정치를 개혁하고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자유통일당을 찍겠다는데 그게 왜 사표입니까? 그리고 지역구 대, 지역구는 국민의힘과 협조해서 가장 많은 인원을 당선시키도록 하겠다는데 사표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발 제발 혼자 힘으로 생각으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제는 내가 얼마나 할 것이냐 충성에 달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상급 많이 받으시고 이 땅에 축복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곡히 부탁합니다.